스타일링을 다 맞춘 상태입니다. 이 와인 색깔 너무 예쁘죠? 예, 먼저 새치커버 염색하는 것처럼 똑같이 먼저 이 버진 헤어 있는 부분 있죠? 버진 헤어 있는 부분을 이렇게 코팅을 좀 발라주세요. 이러면 훨씬 더 흰머리가 많이 있을 때, 흰머리가 많이 있을 때 효과적으로 코팅이 되죠. 물론 약에다가 그냥 타서 바로 winding을 하셔도 상관없어요. 근데 흰머리를 잘 들게 하시려면 여기 흰머리 많은 쪽 앞쪽에만 이렇게 새치커버 할 때처럼, 그러니까 새치가 일 센티미터가 나왔으면 한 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어, 기, 기존에 했던 거에 약간 오버랩 되게 이렇게 약간만 발라주시고 하면은 염색하신 것처럼 그렇게 정확한 코팅 퍼머가 될 수 있어요. 근데 약에다만 타서 하셔도 새치가 조금 있을 때는, 예, 커버력은 되게 좋아요. 그 다음에 다 말고 난 다음에 이제 원액을 그 버진 헤어 난 부분에다가 살짝 발라주시면 훨씬 더 효과가 좋겠죠. 그러니까 염, 염색 대신 하는 거기 때문에 훨씬 덜 든다고 생각하는 거는 그냥 파마약에다 한 번만 타고 그 전후 처리를 안 해줬기 때문에 그래요. 전후 처리라는 거는 이렇게 지금 제가 하는 것처럼 파마하기 전에 미리 발라주는 거를 전처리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이제 이거를 생략하고 하셨을 때는 와인딩을 다 한 다음에 이 버진 헤어 부분만, 앞에 많이 보이는 쪽만 이 코팅 원액을 원하는 색깔만큼 타서 발라주셔도 돼요. 근데 저는 그걸 두, 거, 두 가지를 다 보여드리고 이제 오늘은 이제 촬영을 할 거예요. 근데 둘 중에 한 번만 하시면 돼요. 이렇게 파마 전에 전처리처럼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 약에다가 그냥 타가지고 처음부터 와인딩을 한 다음에 다 말아놓고 흰머리 많이 있는 앞쪽 부분만 원액을 손에다 발라서 이렇게 발라주셔도 돼요. 그래서 두 가지를 오늘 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보통 이 전에 하는 거랑 후에 하는 거랑 두 가지 다 하진 않아요. 한 가지만 하는데 저는 주로 와인딩 한 다음에 나중에 바르는 걸 하는데, 전에 흰머리가 조금 많은 사람들, 예를 들어서 한 달에 한 번씩 하시는 분이 아니라 이 긴 머리가 다, 이 머리 전체가 다 한 칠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 한 번도 염색이나 파마를 한, 저기 염색이나 코팅을 한 적이 없는데 처음으로 한번 해보겠다고 하신 분은 지금 하는 것처럼 이렇게 두피 일 센티미터만 빼놓고 전체를 다 발라주셔야 돼요. 버진 헤어일 경우에. 다 발라주고 난 다음에 열처리 십 분 하시면은 훨씬 더 효과가 좋아요. 그럼 염색한 거랑 거의 똑같아요. 근데 이분은 한 이 개월에 한 번씩 파마를 하시는 분이니까 여기 새로 나온 버진 헤어만 바르고 하셔도 돼요. 기존에 여기는 좀 탈색이 되긴 했지만 약간 와인빛이 남아있죠. 근데 처음 하시는 분은 다 발라야 되기 때문에 지금 제가 하는 것처럼 이렇게 바르셔야 되겠고요. 두 달에 한 번씩 하시는 분들은 여기 나온 버진 헤어 부분에 하얗게 있는 부분을 여기만 발라주고 하셔도 되고요. 여기만 발라주고 그냥 하셔도 괜찮아요. 근데 흰머리가 앞에만 있다. 근데 머리랑 똑같은 다크 브라운이나 브라운으로 한다 그러면은 앞쪽에만 바르셔도 돼요. 근데 이렇게 색깔 있는 거로 할 때는 다 말아놓고 앞에만 바르면 색깔이 앞에만 나오니까 원래 자기 머리랑 비슷한 색깔로 뭐 브라운으로 할 때는 흰머리가 많은 부분만 바르셔도 괜찮아요.
근데 흰머리가 전체적으로 분산되어 있는데 앞에만 바르시면은 얼룩이 많이 생기겠죠. 그러니까 흰머리가 좀 전체적으로 많이 있으신 분은 제가 지금 하는 것처럼 전체를 다 발라놓고 winding 하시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 부분적으로 앞에만 조금 있으신 분들은 앞에만 바르고 winding 한 다음에 앞에만 추가적으로 또 색깔해서 추가 도포 해주시는 게 더 좋고요. 그건 원하시는 대로 자기가 이제 손님마다 조금씩 다르니까 어떤 손님이든지 다 이제 효과적으로 하는 방법을 가르쳐 드리기 위해서 제가 전에 바르는 방법과 winding 할 때 타서 바르고 후처리 하는 방법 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전체적으로 일 센티미터만 다 발라놓고 그 다음에 winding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코팅약을 전체로 다 발라놨어요. 이렇게 되면은, 그쵸? 여기다가 이제 처음 하시는 분 같으면은 음, 롤러볼이나 열처리 미스트기 해주셔도 더 좋고요. 열처리 한 십 분 정도 해주면은 더 훨씬 잘 들으실 거예요. 근데 이분은 계속 하시던 분이니까 굳이 열처리 안 하고 winding 한 다음에 열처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분은 이제 굵게 마르실 거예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말고 이제 다시 한번 거기다가 추가 도포하는 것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반 저는 이제 벽돌 쌓기식으로 마르셔도 되고요. 굵게 해서 다 발라놨으니까 약은 또 추가로 바르지 않고 winding 할게요. 여기 삼 호 하나가 있으면 좋겠어요. 예. 이분은 반곱슬 머리시라서 앞머리는 거의 이제 드라이 하실 때 안 나오게 할 거니까 삼 호 정도로 winding을 하고요. 나머지는 오 호, 육 호, 칠 호, 뒤에 nape는 짧으니까 구 호하고 십 호로 이제 이렇게 winding 하도록 할게요. 그냥 일반 퍼머로 할 때보다 이 코팅 퍼머로 하면은 약이 작용되는 시간이 아무래도 좀 더 오래 필요하기 때문에 좀 굵은 거로 말으셔야 돼요. 이걸 뭐 십 분, 이십 분 만에 바로 중화제를 발라버리면은 이 코팅이 들 수가 없어요. 일정 시간이 조금 그래도 삼, 사십 분 이상은 있으셔야 되기 때문에 그래야 코팅이 잘 들으니까 조금 굵은 거로 말으셔야 되겠죠. 좀 오래 두어도 꼬부르르 나오면 안 되니까. 이분은 또 반곱슬이라서 빨리 나오는데 또 굵게 해달라고 하셨으니까 앞에 하나는 삼 호고 나머지는 이제 오 호로 시작하고 있죠. 오 호로 해도 이제 일반 파마 같은 경우는 오 호로 해도 웨이브가 조금 나오는데 코팅을 발랐기 때문에 잘 안 나올 거예요. 그래서 생각보다 안 나오니까 조금 삼 호로 전체 말지 않고, 그리고 여기 top 부분에는 조금 더 살기를 원하니까 좀 강하게 말으려고 육 호 하나 정도, 예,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요, 여기 위에 top 부분이 사는 걸 다 좋아하잖아요. 그러니까 거기는 교차로 마는 것도 괜찮으세요. 육 번 하나 말고 그 다음에 오 번을 말아주시면은 굵은 게 교차로 이렇게 말아주시면 훨씬 좋겠죠. 육거름만 다, 다 말면 거기가 좀 강하게 나오면은 또 부담스러우니까 여기 가운데 하나 정도만 이렇게 말아주기도 합니다. 앞쪽에만 이렇게 교차로 벽돌 쌓기식으로 말아주고 뒤에는 가르마 안 타지게 하기 위해서 하는 거니까. 그리고 여기 두피 볼륨을 살려주려면 이렇게 on base로 말으셔야 되겠죠. on, on base로 마시려면은 백삼십오 도 앞쪽으로 쭉 밀어서 말아주셔야 되겠죠. 백이십 도 이상 들어주셔야 on base로 말 수 있겠죠. 두피의 뿌리 볼륨을 살리기 위해서는 이렇게 앞에 로드가 스치게 이렇게 들어주셔야 돼요. 그래야 두피 볼륨이 사는 winding이 될 수 있겠죠. 이렇게 들어서 내가 탄 베이스 안에 이렇게 쏙 들어갈 수 있게. 예, 두상 구십 도로만 하면은 on base가 안 돼요. 베이스가 밑으로 내려가죠. 그러니까 두피 볼륨을 살려주려면은 이렇게 앞에 로드가 살짝 스칠 만큼 들어주셔야 돼요. 그래서 파마도 오늘 왕초보 탈출하세요. <laughs> 이렇게 on base로 말으셔서 굵은 거를 말아도 두피 볼륨이 살 수 있게, 그래서 두피를 잘 살리게 말았다는 소리 들으셔야 되겠죠. 오늘 한 번에 왕초보 탈출하실 수 있도록 꼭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다 winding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winding을 다 마쳤고요. 맞추고 난 다음에 제가 또 바르는 걸 해준다 그랬죠. 먼저 그러니까 코팅을 처음 하시는 분은 전체적으로 아까 다 바르고 나서 winding하고 이제 열 처리 해주시면 되고요. 매번 하시던 분은 두 달에 한 번 하시는 분은 뭐 두피에서 이 센티미터 정도 나온 것만 발라주고, 그 다음에 약에다가 코팅약을 내가 원하는 색깔만큼 타서 전체 winding 하시고, 그 다음에 이 뿌리 일, 이 센티미터 나온 거가 하얗게 되신 분들은 거기 추가 도포를 해주시는데, 이렇게 원하는 색깔을 손바닥에다가 탔어요. 원액을. 파마약은 없어요. 여기는 파마약에다가 약해서 코팅을 다 했기 때문에 더 이상 약은 필요 없고요. 이거는 코팅 원액이에요. 원액을 내가 원하는 색깔, 이 약에 도포했던 색깔, 이제 어두운 와인색이에요. 이렇게 원하는 색깔을 만들어서, 이거는 파마약이 들어가 있지 않으니까 이 두피 쪽에 발라도 뭐 파마약이 없으니까 두피가 뭐 약 때문에 꺾인다거나 이런 게 없죠. 그러니까 두피에 닿아도 머리가 뭐 손상이 되거나 꺾이는 일은 없어요. 그래서 두피 쪽에 가까이 바를 때는 원액만 바르셔야지 여기다가 파마약이 섞여 있는 걸 바르시면 안 돼요. 제가 왕초보 탈출용이기 때문에 노파심으로 <laughs> 얘기를 하는 거예요. 남은 약을 여기다가 해서 두피에다 바르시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파마약이 있기 때문에 두피가 꺾이게 되니까 그거는 남더라도 아까워도, 어, 버리시고, 이렇게 원액만 이렇게 해서 두피 쪽에 바짝 바르는데 놀라지 마시라는 얘기예요. 원액만 했기 때문에 두피 머리가 꺾이거나 그런 건 없어요. 그리고 이건 매니큐어가 아니고 코팅은 중성이잖아요. 그래서 두피에 닿아도 샴푸 몇 번 하시면은 다 지워져요. 매니큐어 왁싱은 산성이기 때문에 안 지워지잖아요. 근데 코팅은 중성이라서 두피에 닿아도 지워져요. 그러니까 흰머리 커버를 위해서 두피 쪽에 좀 발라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이렇게 예, 두피에 약간 닿게 이렇게 조금 바짝 발라주시는 거죠. 이 원액으로 흰머리가 많이 난 부분, 앞, 앞쪽에 조금 많이 나 있잖아요. 그런 거 두피에 조금 닿아도 지워지니까, 아까는 파마약에 섞여 있는 약이기 때문에 두피 바짝 바를 수가 없었잖아요. 근데 지금은 이렇게 바짝 조금 흰머리가 많이 있는 부분에 원액을 좀 발라주시는 거예요. 이거는 샴푸하면 지워지기 때문에 네, 리무버 쓰시면 더 잘 지워질 수 있죠. 근데 리무버를 많이 쓰시면 머리카락에 들은 것도 지워지니까 웬만하면 그냥 샴푸하고 비누 정도로도 많이 지워져요. 그래서 추가로 원액만 바르는 거는 이렇게 두피에 흰색만 나와 있던 부분, 흰머리 나와 있던 부분, 그 부분, 부분에만 좀 이렇게 발라주고 있어요. 아까도 거의 뭐 한 영 점 오 밀리미터 빼놓고는 약을 다 바르긴 했는데요. 그거는 파마약이 섞여 있는 거기 때문에 두피 가까이는 못 바르죠. 그렇기 때문에 두피 가까이 쪽에는 조금 흰머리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쪽까지도 조금 닿게, 흰머리가 많은 부분, 대부분 이 위쪽이 많잖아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래서 위쪽에만 이렇게 탑 부분 위주로 해서 좀 많이 보여서 스트레스 받으시는 분들은 그 두피 쪽에 살짝 이렇게 발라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다 발라준 다음에 자국이 나지 않게 여기다가 꼬지를 끼워주도록 하겠습니다. 꼬지는 우리가 판매되는 걸 쓰셔도 되고, 이렇게 커피 빨대를 저는 쓰고 있어요. 커피 빨대를 내가 원하는 길이만큼 잘라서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음, 전체를 다 오버, 오버존 정도만 해주시면 되겠어요. 밑에까지 다 해주셔도 괜찮긴 한데 저는 오버존 위주로 위쪽에만 좀 신경 거슬리는 데만 이렇게 조금 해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고 나서 이제 열 처리를 약간 좀 안 했어요. 그러니까 이 코팅 파마는 무조건 열 처리 해주셔야 돼요. 열 처리 안 하시면 잘 안 들어가요. 매니큐어나 왁싱도 처음 하시는 분들은 뭐 그냥 할 수도 있는데 이미 했던 분은, 이분도 코팅을 정기적으로 뭐 이 개월 정도에 한 번씩 꼭 하고 계시는 분이세요. 이렇게 하시는 분들 열 처리 안 하시면 잘 들어가지 않아요. 그러니까 매니큐어 왁싱도 했던 사람들은 코팅도 마찬가지고 꼭 열 처리를 해주셔야 됩니다. 저는 십 분 정도 해주고 있습니다. 예, 열 처리하고, 예, 이따가 이제 다 나온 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색깔 너무 잘 나왔죠? 흰머리 하나도 없어졌어요. 그렇죠? 완전히 염색한 것처럼, 그렇죠? 흰머리가 다 와인 색깔로 들은 게 보이시죠? 완전 염색한 거나 다름이 없어요. 그렇죠? 네, 스타일링을 다 맞춘 상태입니다. 와인 색깔 너무 예쁘죠? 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